너무 늙었어. 흰머리 났어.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. 오늘 게임은 시푸. 팔 년 전. 아, 부셔야 되는 거였네. 응? 이렇게. 아, 요런 식으로. 어씨, 일로와. 일로와. 어씨. 일로와, 이 자식아.
Yang. You've gotten slow, Sifu. You know why I'm here, don't you?
시푸드?
Just step aside.
한판 하나보다 시푸.
This time I will do what I must.
뭐야? 잠깐만, 잠깐만. 별거. 오. 어, 오. 아, 눈 찌르기 이렇게? 아, 이런 게 있구나. 기술이 있네, 이렇게. 야, 설마. 야, 뭐야? 졌어? 저 뭐야, 다시야? 뭐야? 남자로 하는 게 낫겠지, 소년? 지금 듀토였네? 가보자. 들어와. 아, 요런 애들은 뭐 쉽지. 음, 처음이라 아마 좀 쉬울 거야.
뚝배기.
어, 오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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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, 어, 이 자식아.
Shame I'll have to throw you back through it.
뭐냐고. <laughs> 잠깐만. 오씨. 야, 잠깐만. 아! Nope. 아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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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이 자식아. 두 살이나 먹었네. 어? 아, 조슈.
Almost there. Need to get through that.
저기 문만 가면 된대, 저기. 갈 수 있지?
아. 야, 벌써 사십이야? 눈 찔러. 찌르고. 어디 뭐 무기 없나? 아, 아니 얘는 뭐 이렇게 화려하게 날아다녀. 야, 동전이 좋긴 한데 나이가. 야, 이걸 지겠어? 야, 씨. 잠깐만. 이걸 지겠어? 어? 아, 뭐 한 번 더 있어요? 너무 느렸어. 야, 흰머리 났어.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. 치사하게 너만 무기 갖고 나오냐? 설마. 아.
I have spent eight long years preparing for this.
아, 흰머리가 나버렸네. 스무 살에서 시작했는데? 아니, 일 챕에서 나이가 이렇게 먹었네? 다들 이렇게 많이 먹나? 나만 이렇게 먹는 거야? 응. 야, 야, 아이씨. 아까 그, 야! 뭐야? 할아버지 이런데 안 어울리는데. 할아버지 할 수 있지? 하나씩, 하나씩 와. 칠육이 끝이야? 근데 설마 다시야? 뭔가 여기 늪에만 빠질 것 같은 느낌은 아니겠지? 영하게 다시 돌아왔어. 아니, 이렇게 젊은데 말이야.
I'll be back.
어? 야. 야. 야, 저거. 아! 아.